원장님, CT 촬영은 꼭 그 한 병원에서만 되는 건가요? 직원분이 그러시네요. 지방에서 일하는 직장인이라 참 어렵네요. 우리가 두상 성형할 때는 누워서 찍는 전체 두상이 나올 수 있는 CT를 찍거든요. 꽤나 비싸요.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대학병원에서 찍으면 아마 전체 이렇게 다 나오게 찍으면 한 60만 원 정도 낼 거예요. 우리가 CT 간격을 찍는데 제가 찍는 게 0.6mm에서 5mm 요 사이로 찍거든요. 근데 이거를 뭐 2mm 간격으로 이렇게 찍어요, 보통. 그러면은 그 CT를 찍는 목적이 정확도 때문에 전체 두상을 다 보기 위해서 찍는 건데, 대학병원이나 방사선과에서는 0.5mm 아주 얇은 컷으로 정밀하게 찍어주질 않아요. 그거는 본인들이 세팅값을 바꿔야 되거든요. 근데 보통 이렇게 전체 찍을 때 세팅값은 2mm로 돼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걸 바꾸기가 귀찮은 거예요. 그래서 찍어달라고 해도 아, 안 돼 막 이러고 안 찍어주고 막 그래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 강남에 있는 저랑 같이 일하시는 그 방사선과 선생님한테 부탁을 했어요. 나는 이런 CT가 이런 목적으로 필요하니 내가 환자를 보내면 이렇게 찍어다오 해가지고 겨우 그쪽 병원에서 오케이를 한 거고요. 그리고 전체 찍는데 70만원, 60만원 달라고 하는데 너무 비싸다, 환자들 부담된다, 좀 싸게 해다오, 내가 계속 보내줄게, 이렇게 해가지고 그쪽 병원하고 이렇게 딜을 조금 쳐서 조금 다른 데보다 저렴하게 찍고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이 뭐 지방에 계신다고 해서 못 찍는 건 아니에요. 근데 그쪽 병원에서 안 찍어줄까 봐. 그러면 돈을 이중으로 써야 돼요. 예전에도 대전인가 대구에서도 이렇게 찍어 오신 분이 계시거든요. 근데 뭐 2mm 간격으로 찍어 오셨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프린팅을 해서 뼈 모양을 출력해 보니까 이렇게 막 격자가 생겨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상태에서는 제가 뭐 보형물을 만들어서 뼈에 딱 맞게 만들기가 오차가 너무 크잖아요. 불편하시더라도 저 상담하시고 CT 찍으면 저한테 바로 보내주시거든요. 그쪽 방사선과에서. 그러니까 CT 찍고 저 보고 수술 계획 세우고 수술 날짜 잡으시던가 하고 가시는 게 맞지. 그게 아니고 지방에서 찍어 오셨는데 지방에서 아무리 싸게 찍어도 2, 30만 원 이상 받을 거거든요. 근데 2, 30만 원 받았는데 못 쓰는 CT가 와버리면 다시 찍어야 돼요. 그럼 돈 또 들어요. 어떤 방사선과에서 그렇게 찍어줄지를 모르겠어요. 예전에 한번 그래가지고 제가 상세히 적어가지고 이렇게 찍어주십사 얘기해라 그랬는데 부산의 뭐 대학병원에서 그걸 보고서 알았다 하고선 찍어줬는데 또 2mm로 찍었어요. 이게 환자분들이 더 번거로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어차피 수술할지 말지도 CT 찍어서 봐야 되니 병원 오시기 전에 방사선과 들려서 찍고 그리고 저한테 오시라, 두상 성형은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.